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오늘 컴퓨터 게임 하냐고요?
엄마 같아.
아닙니다. 핸드폰이에요, 이거.
어, 이 뒤에가,
자, 오늘 할 게임은 <clears throat> 이거에 이제 사진이 나오는데 그 사진이 제 마우스를 맞춰요.
아, 이거 맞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이쪽에다가 숨긴다? 그럼 이렇게 나와요. 여기다가 하면은 이렇게 여기도 나오고요.
맞나? 응. 이거는 겨우 거지?
이렇게
응, 앉아. 앉으세요. 시간이 이렇게 깨끗한데요. 완전 할머니하고 완전 아프다고 난리. 자,
짠 가운데 이 콜라를 한번 여기에다 두을게요. 감히 나한테 욕을 달려? <clears throat> 총처럼 눈빛. 눈빛 한 개가 그거 빛이 될 수도 있다. 나는 거 못 들어봤어?
머리, 머리 다 말랐나? 아이고, 밑에 물이 흐른데. 보자, 보자.
근데 여성분은 왜 눈, 눈이 빨개? 뭐야, 못생겼어. 혀. 자, 그러니까 이런 곳에다가 두면은 이렇게 손가락이 제 마우스를 가리킵니다.